어대이, 어대명, 어대이가. 네, 뚜껑은 열어봐야 한다. 아, 민주당 전당대회를 두고 새롭게 나오기 시작한 평가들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어차피 대표는 이재명, 어대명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아, 하지만 어, 변수 하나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어, 이 비명들의 결집 가능성입니다. 어, 민주당의 원로 인사인 유인태 전 사무총장도 어, 김두관 후보 쪽에 표가 상당 부분 나올 것이라 뭐 이런 예측을 했습니다. 그 목소리부터 들어보시겠습니다.
김두관 얘기가 나오길래 아, 참 김두관이가 있었구나. 그, 그, 그랬어. 표가 좀 나올걸요.
음. 그럼 김두관 후보는 어느 정도 득표율을 예상하십니까?
삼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지 않겠냐 이래 봐요. 저 지금.
지난 대선 경, 아, 지난 대표 경선 때는 박용진 후보가 이십이 퍼센트 정도 얻었거든요.
음. 그거보단 더 나오지 않겠어요.
이재명 후보의 어떤 파워라든지 당내 그런 게 더 강해졌는데도요.
음. 뭐 강해졌으니까 더 나오겠죠. 예. 뭐, 뭐든지 강해지면 또 반작용이 있게 마련인 거니까. 세, 그건 세상 이치니까.
아. 어, 친노, 친문 뭐 이런 지금은 이제 비주류가 된 그쪽에서 표가 좀 더 김두관 후보한테 갈 수 있다고 보시는 겁니까?
네. 뭐, 그, 그러겠죠. 아무래도. 예.
예, 예.
그리고 또 지난번에 뭐 여러 가지 너무 강해진 거에 대한 조금 견제 심리도 좀 작용하지 않겠어요?
견제 심리도 있을 것이다. 아.
네, 구자량 의원께요. 그러니까 어, 유인태 총장의 말인즉슨 이제 이재명 후보가 너무 강해지니까 견제 심리, 반작용 이런 것이 있을 것이다. 그러면 삼십 퍼센트까지 예측을 했어요. 공감하십니까?
저는 공감합니다. 아, 그래서 아, 그렇진 않다고 생각을 하는 게 일단 지금 뭐 어대명인 건 확실하잖아요.
한 자릿수가 아니고요. 아, 네.
그러니까 이제 누가 되는지의 문제가 아니라 과연 몇 프로를 얻을 것인가.
네.
근데 저번에 칠십칠 퍼센트를 얻었기 때문에 이번에 얼마 득표하는지가 굉장한 관심사인데 총선을 승리로 이끈 이후에 칠십칠 퍼센트보다 낮아진다?
네. 예.
굉장히 이제 또 당내에서 여러 가지 의견들이 나오면서 이재명 체제가 유지될 수 있겠는가. 그리고 지금 안에서는 얘기 못하지만 국민의힘 당대표 토론회에서도 다음 대선의 후보는 이재명은 아닐 것이다라는 걸 모두가 공감했잖아요.
네.
지금 이번 시월, 십일월 달에 재판이 두 개가 선고가 나는데 그것을 준비하는 것이 김두관 지금 후보에게도 플랜으로 작용하는 게 아닌가.
네.
비명계에서도 그런 생각들이 있지 않은가.
김두관 후보의 플랜 비가 있을 것이다.
그렇죠. 저는 그래서
그래서 이재명 후보의 사법 리스크가 현실화됐을 경우에 그때 당권을 쥔다.
그렇죠. 그것을 그렇죠. 그때의 구심점이 누군가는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뭐 팔일오에서 김경수 전 지사가 복권이 될 수도 있다.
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뭐 온갖 얘기, 예, 예, 예.
올 팔월 광복, 광복 특사.
뭐 온갖 소문들이 다 있, 예, 예, 예.
아, 네.
온갖 소문들이 있기 때문에 비명계에서 구심점이 되고자 하는 생각을 가진 사람으로서는 지금 내가 거기에서 돋보이는 어떤 포지션을 가져야 된다는 차원에서 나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그랬을 경우에 사법 리스크가 현실화되고 나면 그때 가서는 우리가 다음 대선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할 건지에 대해서 굉장한 이합집산이 있을 수 있고, 그때 비명계에서도 분명히 구심점은 필요하고 김두관 후보로서는 그게 나여야 하고 나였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의중이 좀 반영됐지 않나 싶습니다.
네. 어, 최병천 소장님, 이제 유인태 총장의 말인즉슨 지금 당 분위기가 워낙 이렇게 한 사람으로 압도돼 있으니까 차마 의견 표시를 못하고는 있지만 숨어있는 친노, 숨어있는 친문, 이 사람들이 당대표 투표 때는 자기 의사를 표시할 것이다. 이런 뉘앙스로 들려요.
그 저도 비슷한 생각인데요.
아, 그렇습니까?
지난번 국회의장 선거 있었잖아요.
네.
그때 이제 그 추미애 의원이 당선될 거다. 그래서 뭐 이렇게 약간 그때는 뭐랄까 그 추미애 의장에 대한 전망이 거의 압도적이었었죠.
맞습니다. 네.
압도적이었는데 뚜껑을 딱 열었더니 우원식 의원이 당선됐었는데 제가 이제 아는 뭐 이렇게 비, 비, 이제 상대적으로 비명 계열에 해당하는 어느, 어느 의원님 얘기 들어보니까 요즘은 이제 가만히 있다가 조용히 투표를 한다는 거예요.
네. 네.
뭔가 이렇게 내놓고 얘기하면은 좀 부담스러운 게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만 어, 이러저런 어떤 민심이라는 건 있으니까 투표장에서 딱 하는데 지금 그 이번에 김두관 의원님이 그 이번에 출마 선언했을 때 어, 표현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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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부에서는 이제 뭐 약속 대련 얘기하시는 분도 있었는데 여기에 이제 이재명 지금 민, 현재 민주당이 약간 전체주의적 분위기가 있다라는 전체주의라는 용어를 쓰셨어요.
하. 네.
그래서 약간 뭐랄까 이제 일부러 처음에 그런 약속 대련에 대한 우려도 있으니까 그거를 오히려 좀 이제 불식시키는 차원에서 약간 좀 의도적으로 센 표현을 쓴 게 아닌가. 그래서 의지는 분명해 보신다. 그리고 앞에서 말해준 것처럼 지난번 팔십팔 대 이십이가 나왔거든요.
네.
그 박용진 후보랑 일 대 일로 붙었는데 그때는 소위 말하는 약간 비명인 사람 중에도 투표를 안 했던 사람 되게 많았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우리 유인태 전 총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그때 기권했던 사람들이 뭔가 이번에는 좀 아, 시그널을 줘야 되겠다.
네. 하.
뭔가 견제를 해야 되겠다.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범비명이라고 불리는 분들의 투표율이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말씀을 뒷받침하듯이 예상 밖의 여론조사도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여론조사를 보면은 어, 김두관 후보가 이재명 대표 뒤를 바짝 쫓는 모양새인데요. 수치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재명 사십사 점 구, 김두관 삼십칠 점 팔. 그래서 두 분의 격차가 겨우 칠 퍼센트포인트 차이밖에 안 되는 것으로 그렇게 지금 여론조사는 나와 있는데, 이재명 전 대표의 연임을 찬성하느냐 반대하느냐 묻는 여론조사에서도 반대 의견이 무려 과반수를 넘는 것으로 나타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있습니다. 빨간색 이재명 대표의 연임 반대 오십일 퍼센트, 찬성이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자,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뭐 어대명 이 분위기가 바뀔 기세는 그럴 기미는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이준우 대변인께요. 자, 그렇다고 해서 김두관 후보가 당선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기는 거의 어렵다 이런 거죠 지금.
네, 뚜껑 안 열어봐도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예,
지난번에 아까 추미애 이제 국회의장 출마했을 때 얘기를 하면요. 그때 원내에서 원내 의원들이 자기 개인이 투표를 한 거거든요.
네, 예, 예,
아무한테 말하지 않고 내 속마음을 말하지 않고 혼자서 투표를 하면 됩니다.
네,
하지만 전당대회는 달라요. 당협위원장이 당원들한테 자기 속마음을 드러내기가, 드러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당원들 중에서 뭐 개, 속된 말로 개딸이 있을 수도 있고요.
하,
친, 아주 극렬한 친 이제 이재명 지지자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활동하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네, 네,
결론적으로는 이 개딸 세력이 지금 아직은 단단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삼십 퍼센트는 좀 과한 것 같고요. 지난번에 그 박용진 후보가 박용진 이십이 퍼센트 얻었다고 그랬잖아요.
이십이, 네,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그렇다면 김두관 후보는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요? 노무현 전 대통령의 묘역을 참배한 후에 문재인 전 대통령을 만났다고 합니다. 이 자리에서 문재인 전 대통령이 김두관 후보한테 무슨 말을 해줬을까요? 무슨 말이 귀에 와서 꽂혔을까요? 그 대목을 살펴보겠습니다. 설주완 대변인께요.
네.
자, 문재인 전 대통령을 찾아왔습니다. 그러면은 뭔가 덕담을 해줬을 것 같은데 무슨 얘기를 했습니까?
뭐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 뭐 열심히 해보라라는 얘기 외에는 더 하실 말씀은 없으실 거예요.
네. 성과를 거둬라 뭐 이런 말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어느 정도의 지금 당내 민주당이 가지고 있는 당내의 어떤 일극주의에 대해서 상당히 우려를 하는 것은 맞으실 거라고 저는 보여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지난 총선 과정에서도 민주진영에 있었던 뭐 조국혁신당, 뭐 새로운 미래, 그다음 민주당 모두 다 포함해서 다 같이 어떤 민주진영을 위해서 이겨야 된다라는 어떤 원칙론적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네.
저는 그런 면에서라면 지금 뭐 김두관 후보를 만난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도 뭐 당연한 말씀이죠. 경쟁이 있어야 당에 도움이 되는 것은 맞는 것이고 민주주의를 신봉하는 민주정당에서 경쟁 자체가 없어 사라진다고 한다면 그건 정당으로서의 가치가 없죠.
네.
예, 정당이라는 말을 쓰기도 어렵다고 봅니다.
네.
어, 그런 면에서라면 어, 저는 뭐 문재인 대통령께서 원칙론적인 대답을 해주셨다고 보고요.
그러니까 별도의 큰 의미를 둘 필요는 없을 것 같다.
뭐 아, 지금으로, 지금 민주당 내에서는 친문계, 소위 친문계라고 하는 어떤 세력이 너무 쪼그라들었어요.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의 말씀을 이행하는, 실행할 수 있는 힘도 없을 뿐더러 뭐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어떠한 것을 한다, 뭐 정치에 개입하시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 하고요.
아, 예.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덕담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다.
에, 저희가 봤을 때는 뭐 거, 거기에 큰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오히려 저는 이번 아까 이제 두 분께서는 뭐 삼십 퍼센트 정도의 어떤 그 김두관 후보의 득표율을 예상을 하셨지만 저는 오히려 더 쪼그라들 수도 있다.
네.
오히려 이재명 대표의 이재명 후보가 이제 십, 팔십오 퍼센트 아니면 김두관 후보가 십오 퍼센트.
아, 예.
왜 그러냐면 민주당 지지자들의 성향이 기본적으로 어떤 승산 없는 게임이라고 생각이 들어버리면 아예 투표를 안 해버립니다.
네. 하.
아, 지난 이, 어, 바로 일례로 볼 수 있는 게 지난 지방선거에서 광주시 전, 어, 호남의 광주 전남의 투표율이 삼십오 퍼센트에 그쳤어요.
아, 예.
예, 지난 이십, 이천이십이 년에 있었던 전당대회에서의 전체 투표율도 삼십오 퍼센트 내외입니다. 어, 그렇다고 한다면 이번에 그 삼십오 퍼센트를 넘길 수 있을 것인가?
네.
어, 이 부분에 대해 오히려 여기 더 집-, 민주당은 집중을 해야 되지, 오히려 지금 뭐 김두관 후보가 여기서 무슨 뭐 이길 수 있다, 없다, 이것은 저는 뭐 전혀 승패는 이미 결론이 나 있고요. 뭐 김두관 후보의, 어, 정말 저는 살신성인으로 나왔다라고 저는 굉장히 높이 평가를 하고 뭐 열심히 해주는 모습 국민들이 또 봐주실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결론은 이미 나 있는데 굳이 출마를 한 것은 살신성인적인 그런 측면까지도 봐줄 수 있다라는 말씀을 주셨고, 그러나 또 제 발언편에서는 그렇지 않다. 플랜 B가 있는 것이다. 여기까지 아까 그런 발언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김두관 후보와 관련해서 특징적인 현상이 하나 있습니다. 현역 의원들 중에 김두관 후보를 공개적으로 지지하는 의원들이 한 명도 없다는 사실인데요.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요? 그 이유를 가늠할 수 있는 김두관 후보의 설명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최근에 국회의원들께서 전화들을 좀 많이 해주시거든요.
예.
그리고 원외위원장들 중에서도 저를 지지하겠다는 사람들이 상당수 있는데요.
예. 아, 그래요?
그래도 뭐 제가 이렇게 누가 나를 지지한다 이렇게 굳이 지금 당내 상황에서 오픈할 필요는 없다는 생각을 갖고요.
예. 음. 예. 음. 예.
또 어떤 국회의원들은 뭐 지지하겠다고 하는데 그냥 지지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어, 왜요?
아, 당 사정이 그런데 그냥 그, 어, 마음으로만 이렇게 도와주면 좋겠다고 오히려 제가 좀 편하게 해드린 분도 있습니다.
강성 당원들로부터 공격받을 가능성 이거를 염려해서 그러지 마세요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만류하신 거예요?
아유, 그런 염려가 충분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예.
그게 지금 우리 당의 현 상황인데요.
지금 우리 당의 현 상황이다. 아, 이 말이 좀 의미 있게 저한테는 들렸습니다만 구자룡 의원께요. 뭐 홍길동 얘기가 떠오르네요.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는, 뭐 적절한 비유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민주당에서는 자기가 지지하는 사람을 말하지 못한다. 누구 때문에 그런 겁니까?
뭐 개딸 때문에 그런 것이죠.
아,
그러니까 강성 지지층이 너무 일관된 태도를 요구하고 거기에 조금이라도 벗어나면은 징계해라, 제명해라, 뭐 탈당시켜라 뭐 이러면서 공격을 하는 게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네.
곽상언 의원도 지금 직에서 물러났잖아요. 기권 하나 했다고. 이런 것들이 개딸들이 오히려 이제 이재명 대표를 포획해가지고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민주당을 끌고 가고 있다. 이게 건전한 정당제 민주주의가 지금 훼손됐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게 지금 당장은 이재명 대표도 결합이 돼가지고 자신의 자리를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좋겠죠. 근데 연예인하고 거의 정치인하고 생리가 비슷한데 연예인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자기를 너무 좋아하는 사생팬이거든요.
네. 하.
사생활 막 쫓아다니면서 하는 사람한테는 결국은 나중에 치여요. 그리고 그 중에서 사생팬까지 아니더라도 강성 팬층이 있으면 온건한 팬층이 강성 팬층 때문에 싫어가지고 떨어져 나가요.
네. 네.
개딸에 점령당하면 민주당은 결국은 온건한 전통 민주당을 지지했던 분들의 신뢰를 잃게 될 수 있다. 이런 거는 염두에 둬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최 소장님, 이제 민주당에는 원외 조직의 그 혁신회의라고 있어서 이제 지난번 사일공 총선에서 큰 역할을 해냈다. 이제 사일공 총선 이후에는 원외 조직이 아니라 원내 조직이 됐어요. 그런데 이 혁신회의가 이제 뭐 삼십여 명이 넘는 그런 당선자도 냈다 이런 말이 있기도 하고, 이번에 당 지도부 구성에도 뭐 큰 역할을 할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더군요.
아무래도 이제 약간 과거에 민주당이 뭐라 그럴까요? 팔십 년대 출신의 학생운동 출신들이 민주당이 좀 더 주류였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우리 대학으로 치면 학번 중에서 약간 구십 년대 학번들 또는 이제 팔십 년대 후반 학번들 이런 사람들이 민주당에 좀 덜 들어와 있었었어요.
네.
근데 이제 더민주혁신회의에 상대적으로 그런 사람들이 좀 더 많이 몰려 있는데, 그리고 이제 성향으로는 어 이재명 대표랑 아주 가까운 소위 뭐 찐명이라고 불리는 그런 분들이 많이 몰려 있죠. 그리고 색깔로는 좀 더 강성에 가깝고. 그런데 지금 이번 민주당 경선에서 또 하나 과-, 재밌는 관전 포인트는 어, 평상시에는 우리 다양한 광역 시도들 있잖아요. 뭐 대전, 뭐 광주, 뭐 제주 이런 등등에서는 원래는 재선급 정도가 돌아가면서 위원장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았었어요.
네.
그런데 더민주혁신회의라는 나름 이제 색깔이 센 조직이 있으면서 원외에 있는 사람들이 더민주혁신회의 후보라는 이름으로 거기에 출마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아마 지금 민주당의 그 이재명 대표와 김두관 후보 사이에서는 이게 순위가 뒤집어질 정도까지 되기는 어렵다는 게 지금 일반적 당연히 전망인데, 아마 이번 민주당 전체 전당대회 중요한 관전 포인트는 시도당 선거.
네.
시도당 선거에서는 어, 전통적인 어떤 현역 의원들과 그다음에 더민주혁신회의가 미는 후보 사이에 어, 약간 되게 치열한 경선 가능성이 아마 꽤 많이 있을 걸로 예상이 되고, 그 과정에서 더민주혁신회의가 가진 조직력이 실제로 어느 정도 되는지 투표를 까보면은 어, 그런 게 아마 이번 민주당에 좀 관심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게 특히 이제 중요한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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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